자, 드디어 이제 롤코 1에서 있었던 도전자 맵까지 들어왔습니다. 파라다이스 부두 2예요. <laughs> 파라다이스 부두는 바다 위에 산책로를 확장했습니다. 여러분의 임무는 이 새로운 공간을 이용하여 공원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공원에 최소 1200명 이상의 손님을 2년 10월까지 유치하고 공원 등급을 600 이상으로 유지하세요. 1200명? 개판이네요. 지금 우리 입구가 어디지? 공원 입구가? 공원 입구가 여기네. 여긴데 우리 공원 땅이 지금 부지가 보면은 울타리가 안 보이는데? 이게 다 내 땅인가? <gasps> 뭐지? 이거 다 내 땅이야? 진짜? 잠깐만, 이거 다 내 땅이라고? 아닌데? 공원 소유 땅이 아니죠? 내 땅이 아닌데? 아, 공원 소유가 아니야. 아, 세상에. 그러면은 이 땅 위에다가밖에 못 짓는다는 건데, 잠깐만. 그러면은 그렇네요. 아, 여기 위에다가밖에 못 짓는다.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1200명 모으라 그랬죠? 간단합니다. 너무 쉬워요. 이거 10분 안에 끝냅니다, 이거. <laughs> 내가 이거를 looping coaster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looping coaster로 쌍둥이를 좀 많이 줘주면 돼요. 예, 두 칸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좀 올려주고 가서 수직 루프 가고, 아, 반대로 가야 되죠. 수직 루프 왼쪽으로 간 다음에 쭉 올라가고, 아, 너무 많이 올라가지 말고 반대쪽에서도 이제 올라가면은 이게 한번 앞으로 발진이니까 쭉 올라갔다가 낙하 한번 하고 두 번을 하게 되죠. <laughs> 낙하를 무려 두 번이나 합니다. 이거 엄청난 디자인. 지금 급발진 역통과로 하고요. 속도를 이제 한 82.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안 되죠? 자, <laughs> 61. 61도 좀 빨라요. 아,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자, 그러면은 49. 오케이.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너무 아슬아슬하다. 이거는 한 칸 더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사고 나겠다, 야. 오케이, 테스트 돌리고요. 여기다가 쌍둥이로 하나 더 지어줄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치. 자, 왼쪽으로 나와 지어볼까? 겹치기 모드 하면은 이렇게 지을 수가 있거든요. 바로 옆에다가 대고. 근데 부딪히나? 안 부딪히는 것 같거든요.
아, 뭐 어차피 게임 물리상 이게 부딪히지가 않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약간 겹치는 게 있긴 한데 이쁘죠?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이렇게 지는 게 이쁜 것 같아요. 겹쳐짓기 모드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완벽한 쌍둥이 looping coaster 두 대를 완성시켰고요. 잠깐만. 얘도 급발진 역통과 49km 인접한 탑승장과 함께 같이 출발시킴. 둘 다 열어요. 됐어. 그리고 대기줄은 이렇게 쭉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그치. 오케이, 끝. <laughs> 자, 두 개 열었어요. 자, 지금 가격을 우리 좀 올려줍시다. 지금 얘가 흥미도가 아직 안 나왔네. 얘 5.3. 야, 5.3이에요 이게. 이거는 6,000 7,000 받아도 돼. 7,000 받아도 돼요. 7,000. 7,000 받아도 돼. 자, 사람들 마구잡이로 들어올 거고요. 우리 더 들어오라고 2주 광고 한번 때려주고요. 1200명 모으라고 했는데 지금 벌써 롤러코스터가 3대예요. 야, 얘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굉장히 코스터가 짧아요. 사실 이게 공원에 손님들을 끌어당기는 가장 큰 요인이 이 놀이기구 개수기 때문에 사실 얘가 돈을 잘 벌든 못 벌든 크게 상관이 없고요. 그냥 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얘는 또 반면에 엄청 길게 만들었네요. 로그 후류는. 얘 가격 얼마나 되지? 야, 장난 아니? 5.42? 안 되죠. 자, 올려줄게요. 5,000원, 300원. 얘도 말도 안 되게 쌀 것 같은데 3,700원이죠. 말도 안 되죠. 이거 9,000원 받아도 돼요. 가격 확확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안 하면은 이 적잖아요, 진짜. 사람들 타기 시작합니다, 이거. 지금 지을만한 롤러코스터가 이 looping 코스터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일단 롤러코스터 위주로만 개발을 하려고 하고요. 딴 거는 다 필요 없고 롤러코스터가 손님들을 제일 많이 끌어당기기 때문에 이거는 자, 이 코스터는 급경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짓기 굉장히 꺼려하는 <laughs> 코스터 중 하나인데 일단 지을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지을게요. 심지어 이게 수면 위에다 짓는 거기 때문에 돈이 더 많이 들어요. 아, 급경사가 있네? 아, 이게 오픈 롤코타라서 그런가 봐요. 이게 아마 그 바닐라 롤코타에서는 없을 거예요, 급경사가. 이 롤코가. 왜냐면 뱅킹이 없어. <laughs> 급경사는 있는데 뱅킹이 없다는 게 위험하죠, 굉장히.
그래서 이 코스터는 약간 대각선으로 지어도 이쁘더라고요. 어쨌든 wooden coaster, 그러니까 이렇게 wooden 재질의 코스터들이 대각선으로 짓는 게 이뻐서. 자, 이쪽으로 온 다음에 여기서 우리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airtime을 주는 거죠. Airtime. 이런 식으로. 허리 부러져요. Backbreaker. 이렇게. 자, 왜 수면 밑으로 내려가려고 그러냐? 겹치기 모드가 켜져 있었구나. 크게 크게 돌고요. S자 트랙 끝. 간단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입구 출구 만들어주고요. 테스트 돌리고요. 얘도 길게 만들 필요 없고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길 이어줄게요. 자, 얘도 코스터가 하나당 몇 명 못 태우죠, 사람들. 괜찮아요. 아, 진짜 질만한 게 없네. <laughs> 진짜 없네. 트위스트 이미 하나 있죠. 이미 있어, 트위스트. 아, 지저분해, 지저분해. 미화원 3명 더 고용해주고요. 기술자 1명은 되고요. 내려갔다가 크게 한번 돌고요. 한번 또 이제 내려갔다가 대각선으로 간 다음에 사람들 보도 지나가는데 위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단식으로 한번 내려갔다가 크게 돌아서 S자 커브, 그 다음 지구 들어옵니다. 흥미도를 한번 볼게요. 4.79. 자, 높진 않은데 낮지도 않은 거예요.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애매한, 만만한, 나쁘지 않은 그런 수치입니다. 타요. 6,000원인데 3 탄다. 이렇게 됐어요. 야, 사람들 많이 줄 많이 섰죠? 녹색을 좋아하네요. 회색보다. 이거 우리 산책로인데 물 위에 있는 산책로잖아요. 물색으로 맞춰줍시다. 물색으로 합시다. 물색. 최대한 자연과 약간 하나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어딨어? 추상적. 그치? 자연과 하나가 되는 teal색, teal색, teal색. 얘도 추상적. 이런 식으로 가려줘요. 마치 산책로에 왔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아, 좋아요. 이런 식으로 탑승장도 추상적으로 바꿔주고요. 얘 둘 다 teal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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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상적. 얘도 teal색, teal색, teal색.
추상적. 아니죠. 고전 로마. 됐어요. 차량 색깔까지 틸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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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색, 물색, 물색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얘도 물색으로 다 바꿔줘요. 얘는 어차피 물놀이기구니까 당연히 물색으로 해줘야 되겠죠. 됐습니다. 롤러코스터는 다 이런 식으로 물색으로 바꿔줬어요. 너무 좋죠. 훨씬 깔끔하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들어가 보면은 난장판이에요. 좋습니다. 자, 582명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아, 이 들어오는 속도가 난 마음에 안 들어. 더 와야 돼. 더 많이 와야 돼. 미친 듯이 밀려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 광고 더 때려주고요. 먹을 거 같은 상점 같은 게 안 보여요 지금. 그죠? 중간 이쯤에다가 커피숍 같은 거 하나 만들어주고, 음료수 가게 하나 더 만들어주고, 이제 먹을 거 뭐 감자칩 가게 이런 만만한 약간 손으로 이제 집어먹을 수 있는 그런 거네요. 그치, 산책하러 나왔으니까 뭐 식사를 하러 나온 건 아니겠죠. 네, 그렇다고 해도 이제 안내소 같은 거 하나 지어주고, 우산 가격은 당연히 2만 원으로 책정을 해주고요. 화장실은 필요하고요. 화장실 없으면 사람들 이제 집에 금방 돌아가기 때문에. 서커스가 나왔대요. 자, 쓸데없는 것도 연구하고 있죠 지금. 서커스. 서커스 만들어줄까? 서커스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딱 들어간다. 열어. <laughs> 얘를 물색으로 바꿔줄까? 물색. 얘네 물색이 어려운 게 이 받침대랑 이 베이스 색깔을 못 바꾸기 때문에 물색으로 바꿔줘도 티가 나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롤러코스터만 물색으로 바꿔주는. 이 유령의 이 귀신의 집도 색깔을 못 바꾼다는 게 조금 아쉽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지금 초기 연구라서 알 수가 없고요. 롤러코스터만 연구하라고 지금 내가 명령을 했기 때문에 아마 나오지 않을까. 지금 시간 제한이 있을 텐데 언제까지지? 2년 10월? 헐, 얼마 안 남았네? 어우, 되게 시간 촉박하네요. 그렇단 말이지. 그러면은 이 미니 코스터를 주니어 코스터 하나 지어줄게요. 지어야겠네. 어쩔 수가 없네. 방법이 없네. 반대쪽에다가 참신하죠? 반대쪽에 이렇게 지어준 다음에 아, 지금 범퍼 보트가 있대요. 저 범퍼 보트가 있는데 이제 표류를 하고 있대 애들이. <laughs> 얘 얼마나 있었니 너네들. 아, 타려고 한참 기다렸는데 막상 타고 나니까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죠 얘네들. <laughs> 얘 얼마나 얘들 표류를 하고 있어서 그렇거든요 지금. 내리고 싶어. 내리고 싶은데 복잡하죠. 야, 여기가 출구, 여기가 입구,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대박이다. 근데 사실 이거 타고 여기까지 나올 수 있다는 거잖아. 이렇게 만들면 안 돼요. 근데 고쳐주기 귀찮으니까 그냥 껐다가 켰다가 하는 식으로 계속 막 이제 막 불평불만 많다고 막 뜨면은 그냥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방식으로 리셋을 해주겠습니다. 그동안에 나는 이거 주니어 코스터 마저 만들어야지. 돌면서 내려오고, 이 주니어 코스터가 좋은 게 위아래로 계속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아, 완성했어요. 되게 깔끔하게 완성했다. 입구 출구 만들어주고요. 테스트 돌려주고요. 수치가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니까. 근데 사실 수치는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냥 롤러코스터 개체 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다가 이렇게 대기줄로 바꿔주고요. 이런 식으로. 비가 오고 있는데 사람들이 우산을 사질 않네요. 안내소가 더 있어야 되나? 안내소가 더 있어야 되나? 이렇게 안내소 하나 더 줘줘. 아, 이거 되게 좋다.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자, 수치를 볼게요. 아, 사실 중요하지 않아. 그냥 일단 열어요. 야, 5.58 나쁘지 않다. 야, 이건 7,000원 받아도 될 것 같아요. 나쁘지 않네. 야, 이것도 물색으로 바꿔줄게요. 이거 물색으로 바꿔버리면은 완전 그냥 물 위를 그냥 둥둥 떠다니는 느낌일 것 같은데? 추상적으로 바꿔주고요. 아, 좋습니다. 이것 봐. 멋있죠? 좋아요. 이거 그냥 칸 조사창 가가지고 다 아예 투명하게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그래서 트랙을, 아, 이거 받침대를 없앨 수가 있네요. 트랙을 없애면은 안 되지 않나? 선택한 요소를 제거합니다. 강제로 삭제이기 때문에 돈이 들어오거나 빠지진 않을 것입니다. 근데 이게 터지나요? 롤러코스터가? 빼면은? 너무 궁금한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거를 십자가 이렇게 돌릴 수가 있네. <laughs> 이런 식으로 갑자기 막 갔는데 갑자기 막 꺾여있어. 아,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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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아, 어떡하지? 큰일 났네. <laughs> 터졌다. 아, 세상에. 이거 이렇게 되면 손님들 빠져나가거든요. <laughs> 우리 공원 위험하다고? 아, <laughs> 터지는구나. 그치. 네, 터지네요. 아, 그래도 타요. 야, 용감한 친구들이에요. 방금 지금 이 롤러코스터가 터졌는데 터진 지 24시간도 안 지났는데 이거 벌써 이렇게 막 줄 서서 타는 것 봐. 훌륭합니다. 뭐 아무도 죽진 않았으니까 사상자가 발생하진 않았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솜사탕 가게를 만들었네? 야, 왜 쓸데없는 걸 자꾸 연구하는 거야? 하지마. 아, 롤러코스터가 없나? 설마 이게 다야? 설마 1200명 모아야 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광고를 때려. 특정 놀이기구. Side friction. 요놈이죠. 인기가 없어요. 특정 놀이기구 광고, 음료수 광고. 오케이. 광고를 엄청나게 때렸어요. 사람들이 엄청 들어올 겁니다. 여기 사람들 바로 사네. 이런 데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바로 해변가 앞에서 사는데 좀만 걸어나가면은 이 아름다운 물색 놀이공원이 있습니다. 엄청 시끄러울 것 같은데 여기 되게 조용하다. 살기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조용하고. 범퍼보트가 또 표류하고 있대요, 사람들. <laughs> 또 꺼줄게요. 오케이. 자, 이거 돈 벌고 있죠, 얘. 얼마니? 1100원? 괜찮아. 1100원 나쁘지 않지. 자, 0명. 아무도 안 타요. 서커스에 관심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사실 뭐 저 같아도 뭐 딱히 타고 싶진 않을 것 같네요. 여기다가도 지어줍시다. 이런 거. 테스트하고 열어주고요. 입구 이어주고 출구 이어주고. 또 비가 오네요. 비가 오면은 이런 실내 놀이기구의 인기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도 이제 비 맞으면서까지 롤러코스터를 타지는 않겠다는 거거든요. 네, 이런 실내 놀이기구가 인기가 있을 텐데 아무도 안 타네요. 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아니고 925명, 300명만 오면 돼요. 다 끝냈네.
자, 현재 보면은 이 looping coaster, 쌍둥이 looping coaster 지금 지은 거 물색 쌍둥이 하나 지었고요. Side friction 롤러코스터 얘도 하나 지었고, 그리고 여기 주니어 코스터 하나 잘 지은 것 같아요. 은근 잘 지었어. 이거 인기 많다. 이 흥미도를 높입시다 우리. 이렇게 분수대를 사방에다가 분수대를 이렇게, 아 좋아요. 이 테마랑도 맞고 어울리고요. <laughs> 흥미도를 굉장히 많이 높이거든요. 또 주변 이런 거 막 지어주면은 좋아요. 이런 식으로. 얘가 5점대였던 것 같은데 5.37 그대로네. 5.76. 얘는 좀 올라갔어요. 흥미도. 분수대 때문에. 야, 좋아요. 분수대. 자, 현재 1000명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화살표가 위로 향하고 있죠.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고요. 공원 광고가 끝났네. 자, 끊임없이 광고 때립니다. 계속해. 계속 오라고 해요. 계속 오라고 해. looping coaster 광고 한번 해주고요. 고장 발생. 고장, 지금 가고 있어요. 기술자가. 자, 100만원, 200만원 돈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나는 분수대를 계속 지을 것이고. 자, 범퍼보트 또 표류하고 있다고 지금 또 불평이 또 들어왔어요. 컴플레인이. 꺼줍니다. 켜주고요. 아, 껐다 켜요. 아름답네요. 5.28. 야, 왜 떨어졌니? <laughs> 왜 떨어졌니? 흥미도가. 5.44. 아, 얘는 올라갔네. 얘가 낫네. 5.28. 왜 그럴까? 1000명. 1000명에서도 안 올라와요. 왜 안 올라가? 자, 안 되겠다. 롤러코스터 하나 더 지어줄게요. 아, 오케이. 와이드 마우스 나왔다. 이거 컴팩트하게 지을 수 있어요. 여기다 지읍시다. 한 칸 한 칸에다가. 올리고. 얘는 내가 방법을 알아냈는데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그냥 계단식으로 내려가면 돼요. 그러면 낙하 횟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흥미도가 엄청나게 올라가거든요. 두 번 내려갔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꺾고 또 두 번 내려갔다가 어디까지 내려가겠지 이제? 3m죠? 한 번 더 내려갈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게 돈 다음에 또 이번엔 이렇게 또 계단식으로 올라가요. 자, 6m죠? 여기서 짧게 돌고 짧게 돌고 그러면 끝! 완성했습니다. 엄청 재밌는 와일드 마우스 coaster를 하나 더 지었고요. 여기다가 대기줄 이렇게 길게 만들어주고 됐어요. 지켜봅니다. 지금 낙하 횟수가 무려 이 조그마한 건데 한 번, 두 번, 세 번 올라갔다가 못 올라가네요. 자, 체인을 깔아줄게요. 잠깐, 그리고 체인 속도, 자, 잠깐만. 체인 속도를 좀 높입시다. 높일 수 있을 텐데. 8km. 오케이, 테스트를 하고요. 올라갔다가 짧게 꺾고 한 번, 두 번, 세 번 올라가죠. 세 번이었죠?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또 올라가고요. 일곱 번, 여덟 번. 무려 낙하 횟수가 9번이에요. 자, 수치를 봅시다. 여기다 분수대 더 짓고요. 수치를 더 올리기 위해서. 자, 적자 마이너스로 갔네. 괜찮아요. 야, 6.64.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수치다. 야, 8천 받아도 될 것 같아요. 더 받아도 되는데. 야, 6.64예요, 이게. 이렇게 쉽습니다. <laughs> 흥미도 높게 만들기가. 예, G니까 G색으로, 흰색, G색으로 합시다. G색. 분홍색 있다, 분홍색. 추상적. 됐어요. 1197명, 1900, 1198명, 1950, 95명. 야, 왜 나가냐? 안 돼, 안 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자, 최후의 수단. 못 나가게 <laughs> 하기 위한. 그러니까 한 5명만 조금 집에 여기 있으면 돼요. 머물면 돼. 1명, 2명, 3명, 4명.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얘가 오는 순간 승리를 합니다. <laughs> 얘가 오는 순간. 노발 S. 노발, 노발. 노발 S. 들어옵니다. 노발 S 들어왔어요. 축하합니다. 1200명. 1200번째 손님이 되셨어요. 우리 공원에. 왜 안 되지? 아, 그치. 축하합니다. 1억 7천만 원. 나쁘지 않아요. 축하합니다. 시나리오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분수대로 이렇게 빼곡하게 채운 산책로 위에 있는 약간 해변가 놀이공원. 이것도 세이브합니다.